두려움 극복 뇌 훈련법, 행복한 브레인, 두려움을 넘어서는 뇌 훈련, 감정의 리셋을 위한 신경 회복 전략. 두려움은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감정 중 하나로 뇌 속 생존 시스템과 직결된 본능입니다. 그러나 반복적인 두려움은 뇌 구조와 기능의 변화를 초래하고 삶 전반의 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두려움을 단순히 억제하는 것이 아니라 뇌의 회복성과 감정 조절력을 키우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뇌과학은 이를 정서적 자기조절과 신경가소성의 개념으로 설명합니다. 1. 편도체 진정화 훈련, 몸과 감정의 연결 인식. 두려움 반응의 중심에는 편도체가 있습니다. 이 구조는 위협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심박수 증가, 근육 긴장, 호흡 변화 등을 유발합니다. 따라서 첫 번째 훈련은 신체 반응을 인식하고 조절하는 것입니다. 첫째, 4-7-8 호흡법의 복식호흡, 느린 움직임, 눈 감고 심박수 듣기 등의 방법을 통해 신체의 흥분 상태를 진정시키면 편도체의 반응이 감소합니다. 둘째, 반복적으로 이러한 이완 회복 회로를 사용하면 편도체의 과민 반응성이 점차 낮아지고 뇌는 위협을 덜 과장되게 해석하는 학습을 하게 됩니다. 2. 전전두엽 활성화 훈련, 두려움의 재해석 능력. 두려움에 휘둘리지 않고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능력은 전전두엽의 몫입니다. 전전두엽은 판단력, 자기통제, 신념 유지, 감정 재구성 능력을 관장합니다. 이 부위를 강화하려면 인지 기반 훈련이 필요합니다. 첫째, 자기 질문 훈련. 이 감정은 어디서 왔는가? 내가 지금 과장해서 반응하고 있는가? 실제 위험인가? 상상인가? 와 같은 질문을 반복하면 전전두엽이 활성화됩니다. 둘째, 사고 일기 쓰기. 감정과 생각을 구분해 기록하는 습관은 뇌가 감정에서 거리를 두고 메타인지적 관찰을 가능케 합니다. 3. 해마회복 훈련. 기억을 재구성하는 신경작업. 해마는 과거 경험을 저장하고 회상하는 뇌 부위로 트라우마 기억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해마는 과거의 상황을 정확히 구별하는 기능이 약화되면 현재의 무해한 상황에서도 불필요한 두려움을 일으킵니다. 회상 및 재구성 혼합훈련. 과거에 두려웠던 기억을 떠올리고 그것을 성장과 통찰의 시각으로 재해석하는 작업은 해마를 회복시킵니다. 이는 의미 중심 기억으로 뇌가 덜 위협적으로 기억을 다시 저장하게 만듭니다. 4. 신경가소성 기반의 루틴화. 뇌는 반복적인 자극에 의해 구조와 회로가 바뀌는 신경가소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려움을 극복하려면 한두 번의 훈련보다 지속적인 루틴이 결정적입니다. 첫째, 매일 10분씩 감정체크 호흡, 짧은 저널링을 실천해보세요. 둘째, 기도, 감사, 묵상 등의 신앙 명상은 전전두엽과 편도체 간의 균형을 잡아주며 뇌를 안전하다고 느끼게 하는 내부 자원으로 기능합니다. 5. 안전자극의 주기적 입력. 두려움을 줄이는 뇌 훈련의 핵심은 뇌에 나는 안전하다는 신호를 자주 입력하는 것입니다. 감정 조절 능력이 높은 사람은 감정 자극보다 회복 자극에 더 잘 반응하는 뇌 회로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포근한 음악, 햇빛 아래 산책, 신뢰하는 사람과의 대화, 나에게 위로가 되는 말씀 등을 주기적으로 뇌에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특히 감사훈련과 자비명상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낮추고 옥시토신 분비를 촉진해 뇌의 안정감을 높입니다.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